안녕하세요. 토호TV입니다. 공동주택 초보 경리를 위한 집합건물 초보 경리를 위한 내비게이션 토호TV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CCTV 유권 해석이 바뀌어서 저희 관리사무소에서 당황한 일이 있어서 아무래도 이거는 빨리 올려드려야 되겠다라고 판단해서 오늘 좀 부랴부랴 찍어 올려드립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거는 경찰서에서 이제 준 자료인데요. 사실은 이 자료는 저희 입주자분이 갖고 오셨어요. 사실은 주차된 장소에 그 입주자분 차가 사고가 났는데 누군지 그 가해자를 못 찾아서 CCTV 영상을 보여달라고 오셨고, 저희는 늘상 하던 대로 경찰관이 입회해야지만 영상을 볼 수 있다라고 안내를 해드렸는데 그분께서 이 자료를 갖고 오셨습니다. CCTV 관리자에게 직접 열람을 요구하여도 이를 거부하거나 그러면 안 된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오셨어요. 여기서 보시면 주정차 뺑소니 사고 피해자가 경찰에 신고하지 않더라도 CCTV를 열람할 수 있음을 명확히 하여 신속한 피해 구제 및 불필요한 업무 부담 경감 도모라고 돼 있죠. 여기 보면 현황은 뭐 경찰관들이 이제 무리하게 업무 부담이 되고 있다라는 내용이고, 그래서 개인정보보호법 유권 해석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경찰 신고 또는 입회는 CCTV 열람 제공의 법적 요건이 아니니까 요구하지 마라라고 돼 있는 거죠. 피해자는 본인 차량이 촬영된 CCTV를 열람할 수 있고 CCTV 관리자는 이를 제공해야 된다. 여기까지만 이제 입주자분이 오셔서 이제 이거 갖고 막 얘기한 거죠. 근데 저희는 이걸 보고 아, 이게 바뀌었구나. 2022년 11월 8일 한참 지났습니다. 저희는 중요한 거는 첫 번째, 두 번째는 이제 이분이 요구하는 거고, 저희가 중요한 건 세 번째하고 네 번째가 중요해요. 이게 중요해요. 해당 영상에 타인의 개인정보가 포함된 경우 모자이크 등 비식별화 조치를 해야 된다. 비식별화는 바로 알아볼 수 없도록 하는 조치죠. 즉 블러 처리라던가 모자이크 처리라던가 아니면 그 부분은 영상을 좀 편집해서 잘라내던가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 비식별화 조치를 할 수 있는 전문가나 프로그램이 있냐? 그건 현재 없습니다. 프로그램은 솔직히 돈 주고 산다 치지만 그 프로그램을 능수능란하게 배워서 바로 실행할 수 있는 그런 현장의 근무자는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응대하고 대응을 해야 되냐, 그게 고민인 거죠. CCTV 관리자가 부당하게 열람을 거부하거나 우리 이거 잘 못해요, 우리는 보여드릴 수 없어라고 거부하거나 아니에요, 무조건 경찰관이 입회해야 돼요 라고 요구하는 경우 신고센터에 신고하래요. 그러면 3천만 원의 과태료 땅 발부한다는 겁니다.
좋은 얘기가 아니죠. 그래서 이거 우리가 알고 있으셔야 돼요. 대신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되니까. 사실은 이 내용들이 있는데요. 이 내용에 대해서는 조금 더 보면 CCTV에 다른 사람의 정보가 이제 들어가면 비식별화 조치를 하는데 그 방법에 대해서는 딱 정해진 규정이 없어요. 그래서 저 이거 보고 빵 터졌어요. 잠깐 여기서 팁이라고 돼 있죠. 비식별화 조치는 스티커, 메모지 등으로 타인의 개인정보를 가리거나, 그럼 본인만 나오는 거 보고 싶다. 그러면 그 영상에다가 그 본인 뺀 나머지는 포스트를 다 붙여놓고 이분이 움직일 때 뗐다가 이쪽 가리고 뗐다가 이쪽 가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방법이라는 거예요. 이게 팁이 되는 거예요. 비식별화 조치의 구체적인 방법에 관해서는 개인정보보호법은 별도로 정하고 있지 않으니 알아서 잘 가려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게 알아서 잘 가려서 가려지나요? 움직이는 영상을? 그래서 이거는 전문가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부 지역 주택관리사 협회에서는 각 관리사무소장 상반기 교육에 곰믹스 프로 프로그램의 모자이크 처리 기법을 직무교육에 넣어준다는 내용을 전해 들었어요. 그 교육은 받을 수는 있는데 프로그램은 여러분, 프로그램이라는 것은 직접 여러 번 입력해봐야 아는 것인데 이게 PPT를 띄워놓고 여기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다라고 얘기한다고 해서 그 효과가 얼마나 있을지 저는 조금 회의적입니다. 지금은 이거 발등에 지금 바로 불 떨어졌는데 기존에 썼던 프로그램 중에 대표적인 거 엑셀 같은 거 있잖아요. 뭐 PPT도 그럴 거고 프로그램에 업데이트를 하면 저희가 솔직히 어떻게 예전에 했던 뭐 명령어나 이런 것들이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같은 위치에 그게 없어. 이럴 때도 우리가 방황을 하는데 더더군다나 편집 영상이라는 새로운 것을 한다? 단시간에? 이거는 솔직히 저는 회의적입니다. 제가 사실은 쓰는 게 곰믹스 프로거든요. 근데 이게 다른 편집 프로그램에 비해서는 좀 쉬워요. 쉽긴 한데 여러분 영상 하나를 보여주면 이게 처음 보는 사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여기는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영상을 불러오고 블러 처리하고 모자이크 처리한 다음에 이거를 이제 편집하고 저장하고 인코딩하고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근데 이거 보시면 아시겠어요? 전 이거 자체가 좀 쉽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얘는 현실적으로 좀 현실하고 좀 동떨어져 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께는 방법은, 대안은 제가 다른 걸 안내를 해드릴게요.
저희가 찾은 업체 부로원데요. 여러분께 대응을 할 때는 이렇게 안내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입주자가 왔어요. 나 이거 내가 CCTV 영상 보고 싶다. 보여줘라. 경찰관도 보라고 하지 않았냐. 경찰관 안 데리고 와도 된다. 그럼 이제 대답을 경찰관이 입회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무조건 긍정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요. 근데 그 전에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저희 같은 CCTV 정보 이용 관리자는 영상 속에 있는 개인정보, 얼굴이라던가 아니면 차량 번호도 개인정보예요. 여러분 모르셨죠? 차량 번호도 개인정보입니다. 또는 상호명에다가 뒤에 간판에 상호하고 연락처 막 해놓은 그런 간판도 있잖아요. 그런 거 다 가리셔야 돼요. 이런 거를 비식별화 처리라고 하고 이걸 모자이크 처리를 하는데 그렇게 하고 보여드려야 된다고 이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러기에는 저희가 관련 장비나 전문가가 없기 때문에 입주자분께서 관련 업체를 이제 알아보시고 그 업체한테 조인해 주시면 저희가 그 업체가 이제 맞는 업체인지 확인하고 개인정보 보호 서약서를 받은 다음에 그 관련 자료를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분이 좋아, 내가 업체를 알려줬어. 근데 돈은? 하고 물어볼 거 아니에요? 중요한 건 돈이잖아요. 근데 관련 비용은 정보 요구자분께서 지불하셔야 되기 때문에 업체를 아무래도 자체적으로 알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하고 보내드렸어요. 근데 이분이 검색해보면 이게 영상, 편집 이런 거니까 전문가들이잖아요. 생각보다 금액 단가가 너무 비싸더란 거죠. 10분에도 4, 50만 원 하고. 그래서 저희가 찾다 찾다 이 업체를 찾았어요. 근데 여기는 이 업체는 우리가 요구하는 것 중에 A, B, C 타입으로 좀 나눠서 좀 금액을 세밀하게 나눴더라고요. 그래서 아파트 같은 경우는 대부분 10분 미만이고, 그리고 그 한 부분만 대부분 움직이는 차량 외에 나머지 주차한 차량 번호판은 가리잖아요. 그래서 웬만한 거는 지금 A 타입으로 10만 원에서 끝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움직이는 사람들, 지나가는 행인이 있다. 그럼 그분 얼굴도 가려야 돼요. 그거는 움직이는 포인트로 이제 계속 이렇게 블러 처리해야 되니까 그럴 때는 뭐 그 견적을 좀 조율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여기 업체 전화해서 물어보시라고 결국에는 우리가 찾아드렸어요. 그분이 그 차량 수리하는 비용 대비해서 업체 비용이 생각보다 만만치 않으니까 자기는 알아야 되는데 어떻게 관리사무소에는 내가 알아보고 내가 돈 내는데 니네는 뭐 적어도 알아봐 주는 건 없냐라고 항의하셔서 결국에는 저희가 찾아서 이 업체까지 갔습니다. 인근에 뭐 아파트, 막 집합 건물 다 그 소장님한테 얘기하고 뒤져보고 막 했거든요.
그래서 이 업체는 공동주택이나 집합건물하고 업무 체결을 많이 해서 그 입주자한테 본인이 또 설명하시더라고요. 저희가 이런 걸 이렇게 해서 뭐 개인정보 보호 그 서약서를 하고 합니다라고. 근데 그것도 사실은 이 업체 통해서 알았어요. 개인정보 보호 서약서를 받고 해 주셔야 된다고. 그러니까 아 그러냐. 그래서 돈은 대부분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입주자분들이 통상 내신다. 관리사무소에서는 그거를 내야 되지는 않는다. 이거의 영상을 녹화하고 제공하는 걸로 이제 끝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시니까 저희가 좀 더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업체에 관련된 거는 카페에 일단 올려놓고요. 영상에는 그 밑에 하단에 연락처하고 이메일을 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필요하시면 쓰시고요. 중요한 건 항상 입주자한테 말씀하실 때는 이 업체를 무조건 안 하셔도 됩니다. 다른 업체를 먼저 알아보시고 그래도 그 업체보다 싸다고 생각하면 하시는 거고, 아니면 다른 업체가 더 싸다 그러면 거기를 하시면 됩니다. 라고 얘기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관리사무소는 책임에서 빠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갑자기 저희가 이거를 일주일 넘게 실랑이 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제가 많이 피곤에 쌓였어요. 지금 여러분들께 연말정산 내용도 보내드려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너무 실랑이를 많이 해가지고 솔직히 이 편집을 할까 안 할까 하다가 솔직히 제가 할 줄 아니까 얘기를 하다 보니 아니 이거 한두 번 해서 끝날 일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방법을 루트를 뚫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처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실력을 키우고 화이팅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